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무 일도 없는 날이 가장 정상이다, 이러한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서커스단에서 코끼리를 훈련시키는데 어떻게 훈련시키느냐 하면, 이 코끼리가, 어린 코끼리가 이제 이렇게 훈련소에 오면, 서커스단에 오면 그 서커스단에서 굵은 그 밧줄로, 철 밧줄로 그 다리를 묶는다 그러죠. 다리를 묶는데 그 길이가 한 3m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코끼리를 묶어 놓으면 처음에는 이 코끼리가 뛰쳐나가려고 발악을 하고 막 그냥 이렇게 요동을 치요. 근데 한 번 이게 벗어나지 못하는 것을 알고 또 이제 들어왔다. 그 다음에 또 바깥으로 나가려고 요동을 치고, 그렇게 한 3년 정도만 이 코끼리를 기둥에다가 이렇게 쇠줄로 묶어놓으면 그 다음에는 쇠줄을 풀어도 이 코끼리는 뛰쳐나가거나 도망가지 않고 이 서커스 그 사람의 말을 잘 듣는다고 합니다. 이게 서커스단에서 코끼리를 길들이는 방법이라는 것이죠. 코끼리는 이제 나는 이 몸이 적응돼 가지고 이제 나는 이 일정한 거리 이상을 벗어날 수 없다라는 인식을 뇌가 하고 몸이 하기 때문에 더 이상 벗어나는 그런 이 짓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사람은요, 오래 살아온 삶이 그 방식이 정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늘 고통당하며 살아온 사람은 고통이 정상이고 고통스럽지 않은 것이 비정상이고, 오랫동안 불안해 살아온 사람은 불안이 없는 상태를 오히려 견디지 못하고, 오랫동안 병들었던 사람은 병든 게 정상이고 건강한 게 비정상이라는 거죠. 그렇게 이제 믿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제 몸이 아프지 않고 큰 걱정이 없고 아무 일이 안 생기면 문제는 먼저 몸이 반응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편안해도 되는 건가? 이렇게 안 아파도 되는 건가? 이건 내 모습이 아닌데. 이렇게 여러분, 지극히 아프지 않은 거, 지극히 고난당하지 않는 거, 지극히 괴로움 당하지 않는 거, 이것을 불안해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믿음이 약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너무나 많은 시간 동안을 우리 삶이 고통 속에 길들여져 있고 질병 속에 길들여져 있고 학대 속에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그게 당연한 거고, 여러분, 고난당하지 않은 게 비정상이고 안 아픈 게 비정상이고 그 다음에 학대당하지 않는 게 비정상으로 우리 몸은 인식을 한다는 것이죠. 그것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람이 믿음이 약해서나 뭐 이런 것이 아니라 그만큼 여러분 내 몸과 내 정신이 뇌가 거기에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비정상을 정상으로 느끼고 정상을 비정상으로 느끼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몸은 어떤 논리나 어떤 말로 설득당하는 게 아닙니다. 몸은 이렇게 익숙한 상태를 무엇으로 기억하냐? 정상으로 기억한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랫동안 아팠던 사람은요, 아픈 게 정상이에요. 건강한 비정상이 되는 거예요. 오랫동안 도망다닌 사람에게는 불안과 긴장, 이게 정상이고, 여러분 괜찮은 상태가 비정상이라는 것이죠. 뭔가 평안하면 그때부터 오히려 두려운 거예요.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람은 의식적으로 원하지 않지만 무의식적으로 자기를 다시 힘들게 만들고 다시 고통의 방향으로 자신을 스스로 밀어넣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 이게 원래 내 모습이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래야 마음의 평안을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 속의 이 다윗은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11장 1절부터 5절 말씀을 읽었지만 다윗은 1장 2절, 1절부터 2절 말씀이 중요해요. 여러분, 다윗의 인생이 어떤 인생이었습니까? 그 사람은 쫓김의 인생이었어요. 사울 왕의 사위가 된 다음부터는 계속해서 쫓기는 인생이었어요. 장인인 사울이 자기를 얼마나 죽이려고 여러분 쫓아다녔는지 몰라요. 그래서 어제는 광야에 숨기도 하고 굴에 숨기도 하고 이리 도망가고 저리 도망가고 심지어는 적국에 가서 몰래 숨어든 그런 일까지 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러다 거기서도 안 되겠습니까? 이 미친 것처럼 뭐 침을 질질 흘리면서 벽에다가 막 이렇게 몸을 이렇게 굴리기도 하고, 그렇게 여러분 죽음의 자리에서 겨우, 겨우 벗어난 삶이 바로 이 다윗의 삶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윗은 쫓기는 거, 불안한 거, 두려운 거, 죽음의 위기에 처하는 이 상황들, 이게 정상이었고 무언가 평안하면 불안한 거였어요. 불안한 거. 그래서 여러분 다윗의 몸과 마음은 살아가면서 내가 긴장하지 않으면 죽는다. 두려워해야만 산다. 전쟁터 피비린 나는 거기서 두려움을 느끼고 불안한 가운데 싸우는 거, 그래야 내가 산다. 그 자리가 내 자리다. 이렇게 늘 여러분 불안과 두려움이 그의 일상의 삶이 되었고 그것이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윗에게 불안은요, 병이 아니에요. 그 삶의 그냥 리듬 그 자체가 됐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도 자신도 모르게 나는 불안해야 돼. 나는 두려워해야 돼. 나는 걱정이 많아야 돼. 살기 위해서 그래야 돼. 이런 마음이, 그런 생각이 몸과 마음에 딱 각인되어 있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사무엘하 11장 1절 말씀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었으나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이제 여러분 다윗은 왕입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도망갈 이유도 없어요. 불안해할 이유도 없어요. 그리고 자기 부하들이 전쟁에 다 나가서 싸우기 때문에 전쟁터에 나갈 필요도 없고 전쟁에서의 죽음의 두려움과 싸울 필요도 없어요. 그냥 평안하게 왕궁에서 아무도 없는데 안전하게 지금 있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이 다윗의 몸과 다윗의 그 뇌는 바로 그 평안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다윗은 아마 이렇게 느꼈을 겁니다. 내가 지금 이렇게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참 평안한데, 야, 이거 내가 있을 자리가 아니다. 다른 사람들은 전쟁터에서 피를 흘리며 죽음의 두려움과 싸우고 있는데 나는 원래 이렇게 편안한 이런 자리에 있던 사람이 아닌데. 그러니까 여러분, 이 다윗은요, 모든 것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그냥 평안함 그 자체가 너무 불안한 거예요. 불안함. 사람은 여러분, 마음이 불안해지면 무엇을 합니까? 불안한 마음을 몰아내기 위해서 무언가 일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윗이 이 평안한 가운데 이 불안함을 몰아내기 위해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 자신을 다시 고난에 집어넣는 그런 선택을 자신도 모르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이 평안의 불안함을 떨쳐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나는 이렇게 편안한 자리에 있던 사람이 아니다. 이런 깊은 불안 속에 왕국을 거닐다가 누구를 보게 되냐 하면 우리아의 아내라는 이 여인이 목욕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깊은 불안 속에서 거기서 이 평화로움의 불안을 해소할 방법을 찾았다는 거죠. 물론 여기서 다윗이 음욕이 일어나서 여자를 불렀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여러분 우리가 말할 수도 있지만, 다윗은 이 평안함의 불안을 지금 무언가로 해소하기 위해서 그 여인을 선택했다는 거죠. 그런 일 뒤에 여인을 불러들이고 거기서 동침을 하고 아이를 낳고 뭐 이렇게 되는데, 그 뒤에 어떤 일이 생길 거라 이걸 빤히 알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이 여자를 궁전으로 불러들이고 이렇게 한 이유는 뭐냐? 그는 평안함의 두려움을 견디지 못하고 결국 스스로를 다시 고난의 자리에 밀어넣는 그런 선택을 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왜냐? 바로 평안함의 불안을 이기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계속 내가 이렇게 평안하게 되면 무언가 분명히 일이 생길 것이다. 두려움이 자꾸 엄습하니까 스스로를 고난에 밀어넣는 겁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다윗의 욕망의 문제가 아니라 평안을 견디지 못하는 그런 인간의 비극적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시편 23편 1절 말씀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보통 사람들은 다윗이 어려울 때, 힘들 때, 고난당할 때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누가 나를 공격해 오더라도, 누가 나를 이렇게 뭐 하더라도 나는 부족함이 없다. 이렇게 여러분 고난 중에 고백한 말씀으로 생각하는데, 여러분 그래서 광야에 있을 때, 쫓길 때, 도망 다닐 때, 먹을 것이 없을 때 하나님께 고백한 말이다, 이렇게 생각하긴 하는데, 여기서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가만히 보면 이 고백은 뭐냐? 하나님이 내게 고난을 이기게 하셨다, 뭐 이런 말도 있지만, 이것은 뭐냐? 내가 어디에 어떤 형편에 있든지 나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 이런 고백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목자가 양에게 가장 잘하는 일이 뭐냐 하면 푸른 물가로 인도하고 쉴만한 초장으로 인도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이 아무리 풀이 많아도 아무리 물이 좋은 물이 흘러도 양은 불안하거나 두려움이 오면 먹지를 못한대요. 그래서 이 목자의 가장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가 양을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지만 거기서 참 평안을 느끼게 해주는 것. 그때 모든 것이 안전하다라고 생각한 이 양들은요, 풀을 뜯어먹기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다윗이 고백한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런 말은 내 삶에 아무 문제가 없다는 그런 말이 아니라, 혹은 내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큰 아픔과 고난 가운데서 나를 이기게 하셨다, 이런 말보다도 더 중요한 게 뭐냐? 지금 바로 이 자리가 하나님이 나를 두신 자리임을 나는 받아들이겠다. 이러한 여러분 다윗의 고백이 여기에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은 깊은 고난의 자리, 싸움의 자리, 이런 자리에서 외치는 말이 아니라 여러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때에 정말 가장 평안한 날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러한 고백을 가장 하기 어려운 고백이라는 거예요. 그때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때가.
여러분, 오늘 이 다윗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아팠던 몸이요, 조금 좋아지면 우리는 다시 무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동안 못 해봤던 거를 다 한번 해보려고 해요. 왜냐? 내 몸을 한번 시험해보기 위해서. 얼마나 나아졌는가? 나를 극단적인 그런 고난의 상태로 몰아갑니다. 그러면 다시 내 몸이 어떻게 됩니까? 옛날처럼 또 아파져요. 그럼 뭐라고 생각하느냐? 그럼 그렇지. 내 자리는 정상적인 안 아픈 자리가 내가 있을 자리가 아니라 바로 아픈 자리가 나의 자리다. 이걸 누가 기억한다는 말입니까? 몸이 기억하고 머리가 기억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뭔가 잠잠해지고 조용해지면 괜히 내 마음속에 걱정을 만들고 아무 일도 없는 날은 그냥 지나가지 못하고 마음속에 여러분 이렇게 내게 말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편안하면 나는 안 되는 것 같아. 나는 원래 힘들어해. 나는 원래 이렇게 건강하지 못했어. 아파야 돼. 응? 여러분, 그런 마음들이 나를 사로잡아서 내 마음과 내 육신은 자꾸 과거의 상태로 돌아가려고 한다는 것이죠. 건강은 정상적인 내가 아니야. 아무런 말이, 아무런 문제도 없고 가장 평안함은 내가 있어야 될 자리가 아니야. 나는 원래 다시 아파야 되고 고난의 자리에 들어가야 되고 그것이 내가 있어야 될 자리야 라고 나도 모르게 내 몸이 나를 그리로 이끌어가고 내 뇌가 나를 그리로 이끌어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우리에게 이러한 고백이 필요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말은 뭐냐 하면 나는 더 이상 더 고생해야 된다 이런 말이 아니라 나는 지금 이 평안 속에 머물러도 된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평안을 나는 누려야 된다 라는 고백이라는 사실을 이 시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허락하신 평안이라는 거예요.
나의 뇌와 내 마음은 너는 그 자리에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계속해서 요구하지만 이 평안과 이 안식은 누가 주시는 겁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거기 때문에 나는 이 안식과 이 평안을 누릴 자격이 있다 라고 여러분, 우리는 내 마음과 내 뇌에 그렇게 명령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그 몸과 뇌를 여러분 주장해야 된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이 땅을 살아나가면서 어떻게 해야 내 마음과 내 뇌가 정말 안정하고 평화스러운 상태를 정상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까? 여러 가지 저도 여러분 생각을 해봤습니다. 기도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고통에 길들여진 몸은요, 늘 고통을 받아야만 불안이 사라져버려요. 그러나 평안을 의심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됨을 알지어다. 오늘 하루가요, 아무 일 없이 조용히 지나갔다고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의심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너는 평안할 수 있다라고 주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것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몸은요, 그동안에 살아왔던 것을 평안하다고 느끼는 거예요. 그동안 계속해서 아픈 사람은 아픈 게 제일 평안한 거예요. 그동안에 고통을 받아왔던 사람들은 고통스러운 것이 가장 평안한 자리고, 그동안에 일에 매몰렸던 사람은 이 일이 매몰리는 것이 나도 모르게 뇌와 육신이 가장 평안하다고 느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것이 정상입니까? 정상이 아님에도 정상이라고 느낀다는 것이죠. 우리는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 이렇게 선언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몸이 평안을 불편하다고 해서 자꾸 나를요, 너 평안한 자리는 내가 있을 때가 아니야. 안 아픈 자리는 내가 있을 때가 아니야. 고난 안 당하고 고난 당하고 학대 안 받는 자리는 내가 있을 자리가 아니야. 너는 다시 그 자리로 들어가야 돼. 이렇게 유혹해도요, 내 몸에게 이렇게 선언하시기 바랍니다. 이 평안은 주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평안이다. 이 안정된 삶이야말로, 안 아픈 삶이야말로 정말로 정상적인 삶이다.
이렇게 여러분 내 몸과 내 마음에 선언하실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평안하고 안정적인 하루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날마다 감사하시고요. 감사일기를 쓰세요. 그러면 나도 모르게 내 뇌와 내 마음은 자꾸 자꾸 평안을 기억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열흘이 지나고 1년이 지나면요, 내 몸과 내 뇌는 이제 느끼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이 평안함이 정상이고 아픈 게 비정상이고 고난받는 게 비정상이고 평안한 게 정상이고. 우리는 너무나 많은 고난에 빠져 있었고 학대에 빠져 있었고 질병에 빠져 있었기 때문에 그게 정상이라고 내 몸은 생각하고 평안하면 비정상이라고 생각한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이 시간에 그럼을 통하여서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정말 인생에서의 아무 일도 안 생기는 이 평안, 이것을 여러분 우리가 진정한 평안이고 하나님 주시는 평안을 느낄 때까지 내 몸과 내 마음을 자꾸 자꾸 이 감사일기와 감사를 통해 노출시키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 이제야말로 하나님의 완전함 앞에 내가 설 것이고 여러분 내 몸도 느낄 거예요. 아픈 게 비정상이고 안 아픈 게 정상이다. 그렇게 되면 내 육신도 안 아프게 되면 자꾸 내 아픈 것으로 가려고 하고 고난을 안 받게 되면 자꾸 고난으로 나를 밀어넣는 이런 어리석은 일을 내 마음, 내 육신도 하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여러분 이 말씀은 저의 경험상의 며칠 동안의 경험상의 그 말씀입니다. 저도 가만히 그동안의 삶을 살아보면 몸이 좀 괜찮아진다 생각하면 아, 이건 내가 있어야 될 자리가 아니다. 나는 아파야 정상이고 그 정상적인 안 아픈 건 비정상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몸을 혹사시킨단 말이에요. 몸에게 자꾸 고난을 준단 말이에요. 그럼 아파지는 거죠. 그래, 내가 이 자리에 있어야 돼. 내 평안해. 다시 마음이, 육신은 아프지만 마음이 평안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거기서 이 말씀을 깨달았습니다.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 분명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육신과 내 뇌의 과거의 생각, 과거의 생활습관, 과거의 모든 이런 이력에 넘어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평안을 주신 이 평안을 내 몸이 익숙해질 때까지 열심히 여러분 감사일기 쓰시고, 하나님의 말씀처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나 하나님이 내가 너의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이런 것을 여러분이 늘 기억하시면 언젠가는 내 몸과 내 마음은 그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무엇을 기억합니까? 정상과 비정상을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고 우리의 몸과 마음을 정말 정상적으로 살 수 있는 은혜를 주님께서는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오늘 이 시간에 주님은 이 말씀의 제목처럼 아무 일도 없는 날이 가장 정상임을 분명히 깨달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